액시엄 스페이스가 노키아와 차세대 우주복 액시엄 이엠유의 고속 무선 통신 기술을 공동 개발합니다. 충남 보령시가 투자한 기업이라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구독하고 함께 보실까요? 노키아는 현지 시간 이십일 일 액시엄 스페이스와 액시엄 이엠유용 포지 통신 기술인 루나 서페이스 커뮤니케이션 시스템 공동 개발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나사의 아르테미스 삼 단계 달 착륙 미션에서 사용될 고속 무선 통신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인데요. 앞서 나사는 달 탐사 우주복 개발 외주업체로 액시엄 스페이스를 선정했죠. 양사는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두 가지 미션을 공동 수행하는데요. 우주선에 포지 기지국과 안테나를 설치하고 액시엄 이엠유에 들어갈 모듈을 개발합니다. 또 액시엄 이엠유에 고화질 비디오 스트리밍 기능을 추가해 우주 비행사들의 활동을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액시엄 스페이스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보령이 투자하고 우주개발 기술을 위한 합작법인을 설립해 기대가 더욱 커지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한양대 이정환 교수에게 물었습니다.
우주 테크에 대해서 돈이 굉장히 많이 모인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우주 탐사라든지 우주 탐사 관련 상업화가 급진적으로 발전했다는 측면이 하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스페이스X라든지 블루 오리진 같은 기업들이 민간 주도형 우주 산업을 발전시키고 있는, 예전에는 뭐 나사가 주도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민간 기업들이 주도하는 우주 산업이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사들은 어떻게 보면 쓰리디 프린팅이라든지 에이아이 기술들을 활용해서 로켓 재사용 기술, 우주관광 기술, 위성 발사 비용 절감 등의 혁신을 이뤄내고 있고요. 우주의 어떤 상업화에 대해서 현실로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게 통신과 연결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상 같은 광케이블 유선 통신망은 해저로 설치되는 까닭에 설치랑 유지 관리가 조금 어려운 측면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비용하고 시간이 소모되고 있어서 이것을 보완할 수 있는 위성통신 같은 것들이 있다. 위성통신 개발해야 된다는 수요가 좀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박이라든지 오지, 뭐 개발도상국, 이게 데이터 자체가 잘 안 닿는 것도 있고요. 우리는 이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유에이엠도 발전시켜야 되고 드론 무인 물류 서비스 같은 걸 발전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 결국은 우주 쪽의 위성통신 같은 것들을 좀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주개설 기술 개발되는 로켓공학이라든지 인공지능, 소재, 재료공학 등에 있어서 첨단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러한 기술적 진보는 사실 우주 테크의 문제가 뿐만 아니라 공학 기술이라든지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기술들이 아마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주 여행이라든지 뭐 희귀광물 채굴까지 미래 장기적인 사업까지 이렇게 같이 걸리면서 우주 산업을 포괄하는 다양한 투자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주 산업 자체는 인공위성의 어떤 산업, 위성 산업이라고 이야기하고, 아직까지는 뭐 인공위성 사업이 주로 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우주 여행이라든지 희귀광물 채굴 같은 경우는 조금 시간이 걸리는 이런 상황들이다라고 아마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